짠! 여러분, 이제 쉬폰, 폴리 소재 원피스 특집. 이것도 제가 어머 컬러, 소재 진짜 딱 내 거다 했던 투피스예요. 근데 되게 원피스 같이 생겼죠? 자, 보시면 요 소재감 쉬폰 보이세요? 그리고 요 레이스, 레이스? 프릴 디자인. 그리고 요게 디테일 요런 거 있잖아요. 여기로 한번 잡아주고 그 다음에 허리에 또 선이 들어가 있어서 한번 잡아주고 그리고 칸칸 원피스로 또 한번 잡아주고 그리고 컬러 봄, 웜, 찰떡 아주 따뜻한 핑크 살아있죠? 근데 여러분, 제가 원래 제일 싫어하는 것까지는 아니지만 원래 기피하는 컬러가 핑크였던 거 아세요? 제가 이 컬러와 관련해서 되게 관심이 많아서 퍼스널 컬러뿐만 아니라 컬러 심리까지 공부를 했었어요. 근데 제가 알고 보니까 이 핑크, 분홍색에 대한 거부감이 좀 있더라고요. 그래서 왜 그런가 봤더니 그 분홍색이 주는 어떤 여성스러움 이런 게 저한테는 되게 나약해 보인다고 생각을 했었나 봐요. 그래서 제가 그때 그걸 알고 나서 아, 분홍색을 굳이 그렇게 피할 필요가 없겠구나. 그리고 분홍색이 저한테 굉장히 잘 어울린다는 걸 알고 그때부터 제가 이렇게 적극적으로 활용을 하기 시작하면서 이런 것도 과감히 샀던 그런 이제 옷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컬러와 관련해서 특정 컬러가 좀 거부되는 컬러 있을 수 있거든요. 왜 그럴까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러면 컬러에 대한 눈이 다양하게 좀 이렇게 다양하게 활용해 볼 수 있어요. 그래서 특정 컬러만 너무 고집하는 거는 좋지 않다. 그래서 제가 보시면 아시겠지만 여기 보이세요? 보이실 거예요. 제가 원래는 네이비 블랙 이런 것만 좋아했었거든요. 그래서 제가 아, 참 나 다채롭지 못하게 살았구나. 이런 좀 고찰도 했었던 그런 순간이 있는데 그 뒤로는 어때요? 여기 보세요. 컬러들. 엄청 밝아졌죠? 그래서 컬러와 관련해서 그런 고찰도 좀 해보셔도 좋겠다. 그래서 이렇게 원피스, 투피스 맞춰볼게요.
근데 잠깐만. 근데 얘가 보면 여기가 조금 뚱뚱해 보이기는 해요. 근데 우리가 맵시 입는 게 예쁘긴 하지만 간혹 맵시 입는 게 좀 부담스러운 날에는 요렇게 조금 캐주얼하게 너무 맵시 살리고 싶지 않을 땐 요렇게 입기도 합니다. 그리고 요거는 제가 좀 살이 쪘을 때 입었었던 것 같아요. <laughs> 지금은 살이 좀 빠졌는데 그래서 웨이브 타입인데 나는 약간 마름보단 통통이다 라고 하면 요런 걸 입으셔도 러블리하게 연출해 보실 수 있습니다. 그렇게 뚱뚱해 보이지 않으면서 러블리하고 소프트하고 fancy해 보일 수 있는, 그렇게 한번 선택해 보세요. 짠! 여러분, 이거 제가 전편에서 예고했던 원피스인 거 아시죠? 그 원피스 왜 안 나오나 그러고 있지 않으셨어요? 자꾸 구독자도 <laughs> 없는데 구독자 많은 것처럼 얘기하고 있는 제 자신이 부끄러워지네요. 어쨌든 제가 이 원피스는 이제 좀 데일리로 입기는 좀 오바스럽잖아요. 좀 특별한 날 입고 싶어서. 그리고 또 데일리로 못 입어도 우리 꼭 사고 싶은 옷 그런 거 하나쯤 있잖아요. 그래서 요거 샀어요. 이거는 진짜 웨이브 타입한테 정말 끝판왕이죠. 쉬폰 끝판왕, 이 프릴 디자인 끝판왕, 뭐든 다 웨이브 타입한테 갖출 수 있는 그런 특징들을 가지고 있어요. 사실은 제가 아기를 좀 계획을 하고 있는데 만삭 때 찍고 싶어서 사실은 조금 멀리 내다보고 샀습니다. 꼭 그럴 때뿐만 아니라 어떤 스냅을 찍거나 어떤 컨셉이 필요할 때 찍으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럴 때 입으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웨딩드레스도 나중에 한번 기획을 해보려고 하는데 우리 스냅 사진 찍을 때 어떤 거 입어야 할지 되게 고민 많이 되잖아요. 웨이브 타입들은 이렇게 좀 러블리하고 사랑스럽고 이런 거 컨셉으로 찍으시면 좋습니다. 그리고 컬러가 어때요? 저랑 정말 딱이지 않나요? 제가 이거 저번에 영상 업로드할 때 보니까 이 컬러 입으니까 갑자기 제 혈색이 확 사는 거예요. 그래서 되게 역시 컬러가 정말 중요하다 이런 생각을 했던 그런 원피스입니다. 이 여신 느낌 물씬 나나요? 근데 제가 단발이니까 좀 안 어울리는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지금 이제 유튜브도 하고 하니까 머리를 좀 길러보려고 해요. 중단발 정도 길러보려고 합니다.
여러분 어떤가요? 좀 머리 길면 더 예쁠 것 같죠? 짠! 여러분, 그 다음에 요것도 좀 설명드리고 싶은데 제가 요걸 입어봤더니 속옷이 너무 비치는 거예요. 그래서 이건 입어보지 않고 요렇게 좀 설명을 드릴게요. 우리 웨이브 타입은 트위드 소재 되게 잘 어울리잖아요. 그래서 여름에도 이렇게 좀 시원한 트위드 입을 수 있어요. 여름용 트위드거든요. 그래서 보시면 여기 안에 구멍이 뽕뽕뽕 뚫려 있어서 되게 시원하고요. 여기 장식감이 붙여 있어서 너무 예쁘게 입을 수 있어요. 그래서 우리 또 샤스커트 웨이브 타입의 결정체 요렇게 입으시면 됩니다. 요렇게. 샤스커트 누가 입어요? 웨이브 타입이 입어요. 스트레이트 타입이나 내추럴 타입은 이런 걸 전혀 쳐다보지도 않는다, 이런 얘기 많이 하거든요. 그래서 요렇게 입으시면 되고, 여기 보시면 마네킹에 요거는 이제 가을이나 좀 봄에 아니면 좀 트위드 자켓은 겨울에도 입을 수 있는, 그래서 요렇게 계절별로도 즐겨볼 수 있다, 이렇게 좀 보여드리고 싶었어요. 참고하세요. 짠! 여러분, 이거는 어떤 원피스냐면 worst 원피스 보여드리려고 가지고 와봤어요. 보시면 이 무늬감은 되게 잔잔하게 예쁘거든요. 근데 라인 보세요. 엄청 크죠? 그리고 축축 처져서 아래가 또 무겁죠? 제가 이것도 그냥 편하게 입으려고 샀던 원피스인데 이거 폴리 소재거든요. 그래서 되게 부들부들하고 가볍기는 한데 이게 너무 커가지고 이것도 마찬가지로 몇 번 안 입고 장롱 속에 박혔던 그런 원피스예요. 그리고 웨이브 타입은 여기가 플랫하기 때문에 여기 밋밋하거나 허전함을 주면 안 되는데 여기 뭘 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렇다고 얘에다가 이렇게 벨트를 한다? 그러면 너무 꾸민 느낌이 있는 거예요. 이 원피스에는 벨트마저도 어울리지 않는 그런 느낌이었어요. 좀 과해 보이죠? 안 어울리죠? 그래서 이런 원피스 사실 때 너무 여기가 허전하게 파져 있고 이 벨트를 할 수 없고 그다음에 여기 너무 넉넉한 거는 피해 주셔라. 여러분, 남편이 그러면 그거 사이즈가 큰 거 아니네요. 이거 뭐예요? One size예요, one size. 그러니까 웨이브 타입들은 슬림 핏을 중요하기 때문에 one size가 조금 실패할 수 있어요. 마른 분들은 one size 유의해서 사셔야 됩니다. XS나 S를 사시는 게 좋고, 좀 통통이신 분들은 one size 사셔도 좋기는 할 거예요. 이해되셨죠? 여러분, 그 다음 쉬폰 원피스예요. 확실히 맵시가 다르지 않나요?
이것도 제가 진짜 가성비 있게 잘 샀다고 생각한 원피스거든요. 진짜 여름에 줄기차게 입었었어요. 보시면 여기 고무줄이 이렇게 있어요. 늘어나거든요. 그러니까 어떤 체형, 어떤 사이즈이든 간에 딱 맞춰서 입을 수 있는 그런 고무줄이 있어요. 그래서 웨이브 타입은 그런 고무줄 달린 거, 텐션감 있는 거, 그런 것들을 사주시면 좋아요. 그리고 마찬가지로 쉬폰이죠. 쉬폰 원피스. 그리고 허리가 또 윗중심이어가지고 허리를 딱 잡아주고 여기에 보시면 이런 캉캉 원피스 요 디자인이 들어가 있죠. 그래서 요런 걸 구매하시면 좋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제가 그때 구매하려는 그 사이트에서 봤을 때 약간 며느리 룩으로도 많이 입었다는 그런 댓글도 많이 봤거든요. 그래서 뭔가 꾸안꾸 느낌으로 입을 수 있는 원피스다. 그리고 정말 이 배에 이거를 이렇게 날씬하게 잡아주니까 줄기차게 입고 다녔다. 이런 이제 리뷰도 많이 봤었던 그런 원피스예요. 여러분 좌표 필요하신가요? 댓글 남겨주시면 좌표 찍어드릴게요. 끝! 요즘 여름 다가오니까 핑크 되게 땡기지 않아요? 이거 약간 쿨 톤인데 저는 요거랑 이렇게 섞었어요. 웜 톤이라고 쿨 톤 못 쓰는 거 아니에요. 섞었으면 적절하게 계절감이나 내가 연출하고 싶은 분위기에 쓸 수 있어요. 누가 물어봤냐고요? 안 물어봤어요. 그냥 말씀드리고 싶어서. 어디 한번 이것도 넣어주세요. 편집하지 마시고요. 여러분, 그 다음 폴리 소재 원피스예요. 이거 약간 고급스럽지 않나요? 얘는 약간 이렇게 팔을 이렇게 올려서 입으면 좋아요. 제가 약간 좀 고급스러움을 나타내고 싶은데 좀 편안하게 입고 싶다 할 때 입는 원피스예요.
그럴 때 있지 않아요? 어디 놀러 가서 호텔 같은 데서 좀 편안하게 입고 싶은데 좀 격식을 차려야 하는 식당 같은 데 갈 때 아니면 바 같은 데 갈 때 그럴 때 이제 입을 수 있는 그런 이제 원피스인 것 같아요. 그래서 자칫 잘못하면 랩 원피스는 여기가 좀 플랫해 보일 수 있기는 한데 얘는 그렇게까지 밋밋하지 않아요. 왜냐면 허리에 이런 이제 장식감이라든지 이렇게 차르르 떨어지는 이런 주름 라인이 그렇게 심플해 보이지 않더라고요. 그 다음에 요 무늬감이 자칫 심심해 보일 수 있는 그런 것들을 좀 살려줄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요렇게 랩 원피스 이렇게도 한번 활용해보세요. 그리고 요 폴리 소재 너무 좋아요. 라인 잡아주죠? 날씬해 보이지 않나요? 제가 요거 입고 다녔을 때 되게 고급스러워 보인다는 이야기를 되게 많이 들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머리를 이렇게 자르니까 더 깔끔한 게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머리를 길었을 땐 좀 더 여성스러운 게 잘 어울리는 것 같고 그런가요? 짠! 여러분, 블랙 버전도 보여드리고 싶어서 가지고 온 코디예요. 보시면은 이렇게 쉬폰 블라우스인데 이렇게 화이트 포인트들이 들어가 있거나 아니면 목이 파져 있는 걸 입으면 블랙 쉬폰 블라우스도 봄라이트 타입이 입어도 그렇게 무거워 보이지 않습니다. 그래서 또 보시면 여기 허리에 이렇게 선이 잡혀 있거든요. 그래서 날씬함을 살려주면서 아래는 조금 편안하게 입을 수 있는 치마, 요렇게도 코디해 볼 수 있어요. 요거는 제가 좀 살이 쪘을 때 편안하게 입었던 치마인데 이것도 약간 폴리 소재거든요. 그리고 또 여기 진주 포인트들이 있죠. 이런 것도 좋은 것 같아요.